안녕하세요. 이야기 드라마 치료연구소 이드치연구소 지경주를 대신해 진행을 맡은 인공지능 성우 상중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보조자의 기본적인 역할은 주인공 역할 혹은 주인공을 마주하는 누군가의 역할을 최대한 비슷하게 수행하는 것이라 생각하기에 저는 보조자를 거울과 투명한 유리컵에 비유합니다. 제가 보조자를 거울에 비유한 것은 주인공이 제공하는 정보를 잘 반영하고 주인공이 자기 자신과 자신이 처한 상황을 잘 비춰볼 수 있도록 역할 수행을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보조자를 투명한 유리컵에 비유한 것은 주인공이 제공한 정보를 최대한 투명하게 담아서 역할 수행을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보조자가 특정 인물의 역할을 수행하면서 거울이나 투명한 유리컵의 역할을 맡지 못하고 자신의 개인적인 생각과 경험을 지나치게 노출한다면, 그리고 심리극 주인공이 계속 바뀔 때마다 이런 노출이 반복된다면 심리극 진행자는 별도의 면담을 통해 보조자의 개인적인 문제가 노출되어 어려움에 처한 것은 아닌지 확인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심리극에 함께하는 보조자들이 적절하고 적합한 역할 수행을 하는데 진행자의 역량이 가장 큰 영향력을 발휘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의 심리극을 응원합니다.